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스크립트 없이 그냥 고기 굽는 영상 하나 틀어놓고 주절주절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타인을 미워하는 마음이라는 주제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제가 장, 예전부터 몇 년간 좀 같이, 어, 알고 지내던 그 친구가 있었는데, 친구는 아니죠. 동생이긴 한데, 그 친구와 좀 뭐 성향 차이도 있고 뭐 그러긴 했어요. 뭐 사람이 어떻게 다 성향이란 게 같을 수 있겠습니까? 살다 보면 그래서 쌍둥이끼리도 싸우는데, 그래서 성향이 다르고 각자의 장단이 있고 하긴 한데, 좀 같이 이렇게, 어, 그 공동사업자로 좀 하다가 결국에는 좀 요거를 정리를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사업을 정리했다는 게 아니고 이 친구랑 관계를 정리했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올해 연초, 작년, 작년 말에, 작년 말에 결국 요거를 좀 표면화시키고 좀 드러내야지 사실 좀 해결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수술도 이렇게 개복을 하잖아요. 팍 열어 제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뭐 도려내든 어떻게 하든 하려고 했는데, 어, 뭐 비유를 하자면 하여튼 뭐 수술 회복이 안 됐다. <laughs> 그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처를 확 드러냈더니, 어, 하여튼 잘 봉합이 안 되고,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관계가 정리가 됐는데, 뭐 그 과정에서 이제 저도 반대로 데미지가 좀 세게 오긴 하더라고요. 이게 역시 물리학 법칙은, 어, 법칙은 법칙인가 봅니다. 그 작용 반작용 법칙처럼 저도 데미지가 세게 오고 멘탈에 아주 스크래치도 나고 했지만, 또 제 자신을, 제 삶 전체를 한번 좀 돌이켜보는 계기도 됐고, 어, 특히나 이제 마음 수양적으로는 굉장히, 어, 큰, 큰 해였던 것 같아요. 아직, 아직 일 년이 지나가기도 <laughs> 전인데 뭐 한 해가 지나갔다 이런 얘기하긴 좀 그런데, 어제 그 전반기에는 확실히 그걸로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, 뭐 지금도 하루하루 미니멀리즘 하면서 깨닫는 그런 시간입니다. 타인을 미워하는 마음에 대해서 한번 어떤 단계로 흘러갔냐 생각을 해봤는데, 뭐 첫 번째는 일단 그 타인을 좀 원망을 한 것 같아요. 쟤는, 아, 쟤는 왜 이런 거 이해 못하지? 나의 노력을 왜 이렇게 무시하지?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섭섭함이 처음에 좀 컸고, 뭐 그러다가 이제 뭐 하다가 좀 이제 안 되죠. 잘 안, 안 되면 이제 자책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. 아, 내가, 내가 좀 더 노력을 이렇게 했어야 됐나 저렇게 했어야 됐나 하면서 이제, 어, 이제 헤어지고 나서도 아, 뭐뭐 할 걸, 이럴 걸, 저럴 걸, 껄껄거리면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근데 쭉 흐른 뒤에도 나중에는 이제 뭐 응? 그런 처음의 기억들 이런 거는 더 희석되고 내가 과거에 그 나를 놓지 못하는 상태까지 가긴 하더라고요. 이게 아마 심해지면은 좀 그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하면 코끼리 떠오르듯이 자꾸 이걸 생각하지 말아야지 하면은 이 친구가 떠오르고 저도 이 친구의 싫었던 모습을 닮아가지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생기고, 그죠? 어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극복하는 방법은 저도 잘 모릅니다. 그냥 흘러가게 냅두고 있어요. 그래서 뭐 그랬다, 그래, 과거엔 그럴 수 있다, 그냥 생각을 합니다. 날씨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뭐 비가 온다고 예보를 해도 우산 들고 나가는 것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데, 뭐 비가 오면 뭐 오는 대로 우산이 있으니까 다행이고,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다행이고 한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흘러가게 냅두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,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